어머.
이제 다시 사랑 안 해. 나 너무 슬퍼. 아,
아니, 지영아, 왜 슬퍼?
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어?
이제 이별의 아픔 때문에 누구를 만날 자신이 없어.
해! 야! 삼초 고소영! 너, 어? 이 많은 남자들 다 어떻게 책임질라 그래? 정신 차려!
그래, 삼초 고소영.
그래.
정신 바짝 차릴게요. 나를 원하는 수많은 남자들에게 다시 한번 희망을 주는 거야. 그래서 그런데 오늘 우리 셋이 클럽 가요.
싫어.
어머,
싫어 싫어 안 가.
싫어.
어머,
어, 싫어.
안 가.
싫어.
어머, 잠깐만.
싫어.
너 클럽 좋아하잖아.
오늘 할머니 제사야.
할머니 살아계시잖아.
그거 할머니 아니야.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아유, 뭐가 싫다니까.
어, 같이 가자.
아우, 안 가, 안 가.
아니, 나랑은?
너랑은.
어.
아니야.
<laughs> 너 이, 너 이 기집애 진짜.
어휴, 저 못된 지집애.
맞아요, 언니. 그럼 언니가 저랑 클럽 가요.
싫어.
어머,
오늘 할아버지 제살걸. 바빠.
할아버지라니.
응.
<laughs> 진짜 둘 다 너무해.
우와! 지금부터 두 분 다 제 말에 집중합니다. 대답합니다.
Ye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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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럼 지금부터 나랑 같이 클럽 갈 사람을 두고 가위가위보를 시작합니다. 가위, 바위, 보! 이겼다고 좋아하지 마십시오. 가위바위보는 페이크다.
아니, 왜 한 거야?
오늘 세 시 클럽 갑니다. 밤새도록 부킹합니다.
Yes!
그리고 계산은 둘이 합니다.
Yes!